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믿음의 사람 따라잡기라는 설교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믿음의 사람 따라잡기. 히브리 11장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죠. 특별히 히브리 11장에 소개되는 믿음의 사람들을 다는 커버할 수 없겠지만 여러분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우리가 추수해서 저희가 믿음에 대한 도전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믿음의 전당 히브리 11장에 그 지금 쓰여질 수는 없지만 우리가 진정 그 사람 못지않은 믿음의 나열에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게 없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히브리 11장에 소개되는 인물들은 하나님께 쓰임당한 그분들의 시대에 쓰임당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서 사용받는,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사모해요. 토니 이반스라는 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방법이라는 책인데 그 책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목수의 연장들이 대화를 합니다. 토이스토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그 만화 영화 토이스토리 보게 되면 이게 토이들이 대화하는 것처럼 목수의 연장들이 대화를 합니다. 망치가 나와 사회를 보는데 누가 그러는 거죠? 망치 소리만 크지 저거 끌어내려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상처를 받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아니 난 절대 못 물러난다고, 물러나려면 저 드라이버가 물러나야 된다고, screwdriver가 그냥 삐짝 말라서 맨날 돌기만 하지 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얘기를 합니다. 사실 삐짝 마른 게 아니라 날씬한 거거든요. 그래서 속상해합니다. 아니 내가 물러날 거라면 저 대패가 물러나야 된다고. 대패는 뭐 평범한 데서만 일을 하지 뭐 제대로 깊게 들어가는 것도 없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패가 그 얘기를 듣고서요 속상한 것이에요. 내가 물러날 바에는 저 늙은 그 샌드페이퍼가 물러나야 되지 않겠냐고 이런 약 대화를 하고 있는데 나사렛 목수가 여러분 딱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토이스토리에 보게 되면 장난감들이 막 얘기하다가 아이가 주인으로 돌아오면 애들이 탁 멈추잖아요, 그죠? 이 연장들이 탁 멈춘 것 같아요. 예, 딱 멈추십니다. 나사렛 목수가요 연장들을 하나씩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무엇인가를 만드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이 멋진 마스터피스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그 책의 한 예화로 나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레슨이 저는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 실수로 만드신 적이 없으시죠. 목적을 갖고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여러분과 제가 연장이 돼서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될 때 우리는 사용받잖아요. 그죠? 사용을 받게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기여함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한 사람이 그걸 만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파트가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시대, 이 시대에 하나님께 허락하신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그 일이 어떤 일이건 특별히 선교적인 일이라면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서로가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시기하고 질투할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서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각자 주신 은사, 사명대로 이 일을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과거에는 제 생각에 한 사람이 허락한 일들을 내 삶이 내 길을 가는 것에 많이 집중했는데 요즘 와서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요, 아, 그게 아니구나. 주님께서 공동체에게 허락하신 일이 있습니다. 가정에도 허락한 일들이 있죠. 가정에 허락한 일을 허락했을 때 가정, 남편, 아내가 서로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공동체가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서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절대 서로를 바라보면 시기 질투하지 마십시오. 왜 저 사람은 내가 없는 거 갖고 있어? 이렇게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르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 돼서 맡겨진 사명을 이루는 것, 주님께 쓰임 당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오늘 믿음의 사람 따라잡기 첫 번째 인물은요, 선택한 인물은 노아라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노아를 딱 택하셨어요. 그죠? 왜 하나님은 노아를 선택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노아를 선택하셨을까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만약에 이상한 질문이지만 하나님이라면 지금 인류를 좀 새로 시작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썩어가지고 아무래도 안 되겠다. 다 정말 쓸어버리고 새로 시작한다면 어떤 사람을 여러분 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겠어요? 질문이 좀 뭐 이렇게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21세기 오늘날 이 땅을 바라보면서 아무래도 안 되겠어, 쓸어버려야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한 사람을 좀 택한다면 과연 여러분과 제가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더 부담스럽죠, 그죠? 나는 아닐 것 같다. 분명히 저 장로님은 택할 것 같아요, 이분에. 저 권사님 택할 것 같아. 저 집사님 택할 것 같은데 나는 아닐 것 같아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면요, 우리가 지금 믿음을 지금 믿음의 사람 따라잡기 시리즈잖아요, 그죠? 정말 이 말씀이 선포되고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도전을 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선택받은 택함 받는 자가 돼서 이 시대를 하나님 영향을 끼치는 자로 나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 내리고 나아가는 사람이 저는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모습이 여러분과 제 모습이 됐으면 좋겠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노아를 선택하셨을까요? 오늘 몇 가지 원리를 바라보면서 여러분과 제가 모방하기를 바래요. 노아를 통해서 노아를 따라잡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노아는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복잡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Noah was available. 노아는요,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어떻게 보면 편한, 적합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좀 길어 제가 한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읽지 않았는데, 우리 안 읽은 본문 가운데 주님께서는 사람이 제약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하나님 막 후회했어요. 마음 아파하셨어요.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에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여러분, 후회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8절에 참 중요한 말, 그러나라는 표현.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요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단어 가운데 그러나라는 단어가 참 나오죠. But, but이라는, 그러나 노아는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여러분 영어로 표현하면요, Noah found favor in the eyes of the Lord. 주님의 눈에, 여러분 눈에 든 거예요, 그죠? 주님께서 온 땅을 이렇게 두루 감찰하십니다. 두루 감찰하고 계시다가 눈에 들어온 게 노아라는 것이에요. 여기에 제목이 있구나. 이렇게 주님께서 본 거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여러분 눈에 띄어야 되잖아요, 그죠? <laughs> 예, 노아는 Noah was available 했습니다. 눈에 띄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절대 얼굴을 나는 절대 안 보여줄 거야 하고 숨어 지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주님께 여러분과 제가 available 하길 바래요. 여러분 하나님께는요, ability라는 단어, 재능과 어떤 능력보다는요, availability라는 단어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단어 같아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우리의 재능과 능력보다 하나님이 우리의 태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얼마나 많이 우리가 excuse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요, 저희 모습 가운데도 발견하게 되고 주위에서 그런 모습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얼마나 excuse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많은 excuse를 대죠. 근데 여러분과 제가 더 이상 excuse를 대지 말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사용해 주시겠습니까, 주님? 여러분과 제가 다 그릇인데 그릇이요, 이렇게 주님을 향해서 딱 드려지기를 바라요. 엎어져 있으면 주님 부어주지 못하잖아요, 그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앤토니 코폴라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교수이시면서 목사님이신데 펜실베니아 한 대학교에 청빙을 받아가 초대를 받아가지고요, 가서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말씀을 이렇게 전하시기 <clears throat> 전에 리더십이 모여서 기도를 해드리는데, 여러분 대개 강사가 오면 강사로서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기도를 해드리는데 한 분이 이상한 기도를 하더래요. 갑자기 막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 버트 해리스가 아내를 남겨두고 지금 집을 떠나려고 하는데, 가정을 버리고 떠나려고 하는데 하나님 꼭 붙들어 주세요. 지금 강사로서 기도하는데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거죠. 좀 이상한 기도를 드리는구나 하고 하여간에 잊고서 이제 예배를 다 마치고 집을 가려고 차를 타고 가는데 어느 사람이 이렇게 히치하이커가 이렇게 차를 태워달라고 부탁을 하더래요. 보통 잘 모르는 사람 태워주기 그렇잖아요, 그죠? 이 목사님 잘 태워주지 않는 분인데 그날은 마음이 움직였다고 합니다. 저분에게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태워가지고 가다가 한참 태워가다가 By the way, what is your name? 그러니까요, My name is Bert Harris 그러대요. 깜짝 놀라가지고 갑자기 차를 돌려가지고 오던 곳에 다시 돌아갔다고 합니다. 당신 뭐 하는 거냐고. 나는 당신이 지금 버리고 가는 가정으로 다시 당신을 되돌리러 가는 거라고. 깜짝 놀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서 그가 머무는 그분이 트레일에 산다는 거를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트레일이 보이더래요. 그래서 트레일에 딱 멈추었다고 합니다. 내가 사는지를 어떻게 알았냐고. 이번의 표현이 God told me. 그러니까 얼마나 더 얼굴이 하얘지겠어요, 그죠? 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들어가가지고 그 아내와 상담을 해주고 기도를 해주고 회복시켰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최소한 저는요, 저도 목사잖아요, 그죠? 왜 그 목사님은 흥미진진한 일이 많이 일어날까? 왜 내게는 흥미진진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여러분 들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 목사님 저한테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네가 만약 나에게 하나님께 available 한다면, 당신이 만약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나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만약에 하나님께 빈 그릇에 나아간다면 하나님 당신 사용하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이렇게 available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잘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경우 우리가 excuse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슈퍼스타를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내어드리는 사람을 사용하세요. 그게 노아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노아 따라잡을 수 있잖아요, 그죠? 네. 확신이 없으세요, 여러분? 네, 확신을 가지시기 바래요. 두 번째는요, <clears throat> 노아는 다른 사람과 달랐습니다. 노아는 available 했었고 노아는 he was different. 노아는 달랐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세상 사람들과 다른가? 여러분과 저는 세상 사람을 비교해 볼 때 정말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니면 나나 저 사람이나 뭐 별 차이가 안 나, 이렇게 얘기하십니까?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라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살아갑니까? 아니면 역시나 했더니 진짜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요즘처럼 신앙을 참 신앙이라고 밝히는 것도 참 어려운 시대가 없었던 것 같아요. 목회자인 것도 여러분, 얼마나 목사님들이 목회자들이 욕을 많이 <laughs> 얻어먹으면 그걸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느 교회 가가지고 꽤 됐었는데 부흥회를 인도한 적이 있어요. 부흥회를 첫날 인도하고 그 다음날 이렇게 점심을 먹게 했는데 안수집사님이신데 식사를 대접하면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어제 목사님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요 사실 교회 안 나온 분이 참 많은데 제가 다 전화드렸다는 거예요. 오늘 꼭 나오라고. 그 이유가 뭐냐면 진짜 목사가 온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왜 부담스러웠냐? 내가 지금 이분 앞에서 뭔가를 숨겨야 될 것 같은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동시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여러분, 자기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성도들이 가봤자 뭐 수없이 많은 가짜가 있다면 이런 부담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게 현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도들도 성도들을 믿지 않는, 성도들도 목회자들 여러분 신뢰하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질문해 볼게요. 세상 사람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세상 사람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정말 부끄러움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정말 different하게 원합니다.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선포하고 다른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이 보고 싶은 것은요, 우리의 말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들이 보고 싶은 것은요, 우리의 삶이죠. 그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분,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영어로 보면요, Noah was a righteous man, blameless among the people of his time. 그의 시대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 그의 시대는요, 썩었습니다. 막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고고학자에 의하면요, 그 당시 한 100만 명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one in a million, 그게 노아였어요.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여러분 달랐다는 것이요. 여러분과 제가 세상이 아무리 썩어간다 할지라도 세상의 풍파에 막 휩쓸려가지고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받은 복음인데, 우리가 어떻게 접한 복음인데, 내가 하나님 흠없는 정말 하나님 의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당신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이거를 가능케 하고 이 삶을 살도록 허락했잖아요. 그죠? 이 삶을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기를 바래요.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되어 있었다. 하나님이 땅을 보시니 썩어 있었다. 살과 피를 지니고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속속들이 썩어 있었다. 이 성경을 제가 묵상하면서 오늘날의 모습이 이 모습이 아닐까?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진데, 여러분 이 가운데서 여러분과 제가 노아의 방주에 탄 하나님의 의롭고 흠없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노아는 어떻게 가능했을까? 질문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노아는 어떻게 다를 수가 있었을까? 답이 9절에 나오더라고요. 다시 9절 보시게 되면 후반절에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저는 이게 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노아가 달랐냐면요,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는 he walked with God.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로 우리 시대에 적용한다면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동행하는 분과 닮아지는 거잖아요. 그죠? 세상은 여전히 예수를 보고 싶어하죠. 여러분과 제가 그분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닮아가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분의 모습이 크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면요, 주님의 모습이 크게 보여요. 여러분, 여전히 문제는 똑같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문제가 없어지지 않잖아요. 여전히 똑같이 있는데 뭐가 다르냐면 문제보다 예수님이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문제보다 주님이 더 크게 보이니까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아니, 문제를 치고 갈 수 있는, 뚫고 갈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동행함으로 주님이 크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크게 보일 때 여러분과 제가 진정 하나님의 쓰임당하는 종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노아는 온전히 하나님을 따랐어요. 노아 follow God completely. Followed God completely. 주님께 쓰임 받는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하나님을 따르는 데 있어가지고요, 자기 스케줄을 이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께 이렇게 따르는 모습을 보게 돼요. 마음 맥히면 따르고 좀 불편하면 거절하는 게 진정한 의미의 믿음은 아니죠. 근데 우리 모습 가운데 여러분 그런 모습이 적지 않게 있어요. 그죠? 좀 불편하면요, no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노아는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꼭 그대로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는요, 하나님 명하신 대로 하였습니다. 다 하였다고 이 말씀이 7장에도 반복해요. 노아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부분적으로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죠?
여러분, 노아에게 하나님 명령하셨을 때 이것을 노아가 온전히 이해하고 따랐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그 당시 땅에는 비가 내린 적이 없었잖아요. 그죠? 노아 때 비가 처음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비가 내리지 않은 곳에서 홍수가 내릴 거라고 얘기했을 때 노아는 굉장히 confusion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 홍수가 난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여러분 창세기 2장에 보면 지면에서 물이 올라와서 이렇게 쫙 지면을 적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의 수명, 그 lifespan이 굉장히 길었죠. 노아 이후 여러분 현저하게 낮아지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해가 안 되지만 노아는 순종했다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을 exercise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죠. 토마스 켐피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Instant obedience is the only kind of obedience there is. Delayed obedience is disobedience. 즉각적으로 하는 순종만이 유일한 순종이라는 것이요. 이렇게 지연시키는 순종은요, 순종이 아니다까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걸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참 부끄러운 거예요. 이 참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순종 안 하더라고요. 제가 계산기 눌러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계산기 눌러보고 이거 아닌데? 그러면 delay 하는 거예요. Delay가 아니라 순종하지 않는 거죠. 진정한 순종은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 따르겠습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게 노아의 쓰임받은 믿음이었다는 것이에요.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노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노아를 생각하게 되면 인내, 끈질김, 지구력, 결단 이런 단어가 떠오르게 됩니다. 노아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성경은 노아가 방주를 110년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보게 되면 주께서 말씀하신 생명을 주는 나의 영이 사람 속에 영원히 머물지는 않을 것이다. 사람은 살과 피를 지닌 육체요, 그들의 날은 120년이라고 120년의 시간을 주셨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몇 년 걸리죠? 120년 걸린 거예요. 그죠? 이 말씀 가지고 뭘 보냐면요, 하나님이 참 인내하신 분이셨어요. 지금 인류를 지금 너무 썩어가지고 다 물로 심판을 하라고 하는데 하나님도 120년 기다리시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 인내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120년 동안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이거 얼마나 쉽지 않았겠어요. 그죠? 하루는 노아가 일 갔다가 집에 돌아왔더니 와이프가 물어보는 거예요. So how was your work? 오늘 일 어땠냐고. 노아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뭐 똑같은 일 했지 뭐.
똑같은 일을 갖다가 여러분 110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 안 써있지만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정말 일 가기 싫다. 아, 오늘 좀 쉬었으면 좋겠다. 이 한 주는 좀 쉬고 싶어. 이런 마음이 노아에게 없었을까? 성경에 안 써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할 수 없지만 있었을 것 같아요, 기분에. 그런데 사실은 노아가 포기하지 않고 120년 동안 방주를 짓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쉽게 포기하는 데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세 가지 제가 3P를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쉽게 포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는요, problem 때문에 그렇습니다. Problem. 문제를 딱 직면하면요, 아유, 하지 말라는 얘기인가 보다, 그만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문제가 없을 때 문제가 늘 있잖아요, 그죠? 노아에게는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야, 그 동물들을 어떻게 나눴을까? 한 방주에 여러분 나눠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이 살쾡이와 토끼를 이렇게 나눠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그 음식을 지금 뭐 하나님께서 싸두라는데 그 음식이 뭐 다 먹는 게 다른데 얼마나 이게 골칫거리겠습니까? 위생 같은 거 얼마나 쉽지 않았겠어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그게 사실 노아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문제는 하나님 문제였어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거 하나님 책임져 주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문제를 직면하면 우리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두 번째 P는요, pressure입니다. Pressure. 어떤 중압감, 압력이 있으면요, 못하겠다 이거. 많이 경험하잖아요, 우리가, 그죠? 근데 여러분, 그것 또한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힘들 수 있지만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내어드릴 때 여러분, 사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내가 너를 편히 쉬게 한다. 나와 함께 메고 멍에를 메고 가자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갈 때 여러분과 제가 라이트하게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여러분, 피플입니다. 피플. 참 힘든 게 사람들이에요, 그죠? 사람들이 와서 긁고 막 실망시키고 오해하고 비판하고 그러면 그만두고 싶어하는 모습이 있죠. 그런데 노아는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해 전하잖아요, 그죠? 근데 가끔 때로는 반복해서 주님께 저에게 주실 때가 있어요. 최근에 와서 이 포기라는 메시지를 하나님 계속 주세요. 아, 지난번 한 것 같은데 하나님 뺄게요 그러면요, 마음을 주셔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많은 경우에 그럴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우리 가운데 정말 포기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으로 계신 분이 계세요. 제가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떤 분들은요, 그러셨어요? 인생을 포기까지 하려고 생각했다는 것이에요.
그런 순간적으로 여러분 많이 그런 상황이 있는 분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그 말씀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과 저에게 포기하지 말라고. 문제 때문에, pressure 때문에, 사람 때문에 포기하지 말라고. 나를 좀 보라고, 나를 좀 보라고. 내가 책임져 주겠다고. 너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고, 나 아니냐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느 분이요, 글을 쓰는 분이셨는데 원고를 막 연습 공부해가지고 글을 써가지고 원고를 가지고 출판사 가서 좀 책을 좀 내달라고 했는데 한 곳도 이분의 원고를 받아주지도 않는 거예요. 읽지도 않는 거예요. 하루는 실망이 집에 돌아와가지고 쓰레기통에도 원고를 딱 넣었다고 합니다. 아내가 뭐냐고. 아, 쓰레기라고 보지도 말라고. 그 낙심해서 누워있는데 아내가 딱 보니까 남편이 쓴 원고예요. 그걸 아내가 이제 가지고 <laughs> 출판사를 갖다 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포기한 채 갔던 출판사에서요, 그분의 원고를 받아줬어요. 이분이 그 노먼 피어 박사예요. 노먼 빈슨 피어. 적극적 사고방식이라는 책, 여러분 많은 분이 읽으셨죠? 그분의 책이었습니다. 포기했으면 여러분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책이 될 뻔했어요. 그죠? 얼마나 많은 millions of copy가 팔렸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께 쓰임당하는 사람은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결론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헬라 신화 가운데, Greek mythology 가운데 그 영웅 가운데 아킬레우스라는 사람이 있죠. 아킬레우스의 엄마가 아킬레우스가 그 좀 불면에 그 몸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스틱스의 강에 가서 발 뒤꿈치를 잡고 이렇게 그를 담그죠. 담고 뺐더니 몸이 갑옷이 됩니다, 여러분. 창과 활을 뚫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런 적, 그런 생각한 적 있지 않으셨습니까, 어렸을 때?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얼마나 파워풀할까. 아무리 공격해도 아프지 않은 거예요. 몸 전체가 그냥 쫙. 어렸을 때 봤던 영화가 생각이 났었습니다. 중국 영화였는데 천하무적이에요. 아무리 공격해도 이 사람은 다 막아냅니다. 이 사람이 약점이 뭐냐면 발바닥이었어요. 구슬을 굴려가지고 넘어뜨리게 해가지고 창으로 발을 찌르는 이런 영화였어요. 이 헬라 신화에서 그걸 아이들 갖고 온 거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아킬레우스가 발 뒤꿈치를 가지고 했는데 그 발꿈치가 약점이었거든요. 거기 화살을 맞고 죽죠. 그래서 우리가 아킬레스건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치명적인 약점. 여러분, 치명적인 약점이 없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저 사람은 뭐 문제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 약점이 있습니다. 다 부족함이 있어요. 정말 성장해야 될 그런 영역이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 끼워지셨습니까?
도덕적 문제를 경험했습니까, 여러분? 안 좋은 버릇을 버리지 못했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정말 어딕션, 중독에 빠져서 헤매고 있습니까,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머물고 계십니까? 인시큐 해가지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늘. 자유롭지 못한 모습을 갖고 계십니까? 분노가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모습이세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아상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의 눈을 너무 의식하는 모습이 여러분과 저의 모습입니까? 여러분의 갈등을 저는 알 수가 없죠. 근데 하나님이 아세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모든 사람은 약점이 있습니다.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그 약점을요, 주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 그걸 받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Christianity가 무엇입니까? 비즈니스 따질 수 없지만 비즈니스 따진다면요, changing life business잖아요, 그죠? 인생을 변화시키는 비즈니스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갖고 주의 일을 하고 감당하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왜 우리가 왜 고생합니까? 왜 수고해요? 수고할 필요가 없지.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분이세요. 여러분과 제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내가 정말 이것 때문에 내가 사용 못 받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지만 주님, 내가 주님께 이걸 내어드릴 때 주님이 나를 받으심을 믿습니다 라고 나아갈 때, 겸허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받으시고 사용하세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사용받을 수 있습니다. 노아도요, 여러분 사실은 의인이라고 얘기했지만 노년에 하는 모습 보면 노아도 실수가 있던 사람이죠. 하나님 사용하셨어요. 우리도 노아처럼 사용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네, 기도하겠습니다.